식사했어?
먹었어.
자, 저 우리 저 김상호 씨의 큰 소망은 뭡니까? 몸 같은 그 큰 소망.
에, 저희 박미선 씨도 좀 우리 개그하는 분들이 재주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원래 직업에 네. 원래 제가 가수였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제가 가수 제 길을 걷고 싶습니다.
네? 아, 본연의 길을 찾고 싶다?
한번 보실래요? 아니 우리 정홍관 씨가 뭐 좀 오늘 컨디션이 안 좋대요. 그래서 연예인은 건강이 최고다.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푹 쉬어라 해놨어요. 제가 오늘 이야기가 다 됐습니다.
그러면 정원관 씨 그 자리에 김상호 씨가 낀단 말입니까? 팬 여러분들 그래도 되겠어요? 몸이 아프다는데. 아니요, 한번, 한번 그 가능성을 우리가 보아줄 기회는 가집시다. 어? 김상호 씨도 재주꾼인데 한번 준비해 보시고, 안경까지 준비했잖아요. 안경, 마, 마이크까지. 자, 그럼 가보세요. 자, 아, 우리 저 김상호가, 김상호 씨가 참여한 소방차는 과연 어떨지 부탁합니다. 박수 청해주세요.
사랑하고 싶어도 너무 멀리 있잖아. 모두가 멀리 있잖아. 사랑한단 말해도 들어주지 않잖아. 아무도 듣지 않잖아. 오랜 시간을 나 홀로 너무 외로워. 끊임없는 고독 속에 견딜 수 없어. 기나긴 밤을 나 홀로 너무 외로워. 방황하며 지내기엔 지쳐버렸어. 사랑하고 싶어 이젠 사랑하고 싶어라. 사랑하고 싶어 이젠 사랑하고 싶어라. 누구라도 끝없이 사랑하고 싶어라. 가슴 아픈 느낌 갖고 싶어. 애가 타는 느낌도 의미 없이 지나는 하루하루 속에서 사랑을 하고 싶어.
아.